갑오년 한 해를 되돌아보는 송년기획, 오늘은 다섯 번째 순서로 이 경북도청 이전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이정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경북도청 선발대가 이달부터 신도시 새청사에서 첫 근무를 시작했죠.
네, 경북도청 선발대는 지난 사일 주민복지관 건물 이 층에 임시 사무실을 차렸는데요. 인원은 신도시 본부 직원 서른일곱 명에 최근 조경팀 세 명이 보강되면서 현재 사십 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경북도청이 신도시로 이전을 시작한 건 안동 예천으로 도청 이전지가 지정 공고된 지 육 년 만입니다.
네, 그 원래대로라면 지금쯤 이 도청 이전이 끝나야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당초 계획대로라면 경상북도 개도 칠백 주년이 되는 올해, 그러니까 지난 시월 신청사가 준공되고 올해 안에, 어, 이전이 끝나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신청사 건물 준공은 내년 이월쯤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상수도, 하수 처리 시설, 그리고 도로는 이보다 훨씬 늦은 내년 유월 이후는 돼야 준공됩니다. 결과적으로 공사가 지연되면서 도청 이전은 물리적으로 칠월 이후나 돼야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에, 말씀하신 대로 그 정주 여건도 중요할 텐데요. 아파트나 학교는 어떻게 돼갑니까?
예, 먼저 공공시설부터 살펴보면요. 어, 지난달 상량식을 가진 경북교육청은 현재 공정률 오십 퍼센트입니다. 준공 시기는 내년 칠월 말, 이전 시기는 내년 시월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학교는 내년 구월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가 각각 한 곳씩 문을 열 예정입니다. 경북지방경찰청은 내년 초에 착공해서 내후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아파트는 공무원 임대아파트와 민간아파트인 현대아이파크가 내년 십이월 완공됩니다. 우방 아이유쉘 두 개 단지는 내후년 초에 완공됩니다. 안동 예천에서 신도시로 연결되는 진입도로도 안동 방면은 내년 사월, 예천 쪽은 일 년 뒤인 내후년 유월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이 도청과 함께 유관기관들이 얼마나 동반 이전하느냐, 이 문제도 상당히 중요할 텐데요. 어떻습니까?
네, 경상북도가 최근, 어, 유관기관단체 이백십일, 어, 이백십칠 곳을 대상으로 이전 의향을 조사해 봤는데요. 삼십사 퍼센트, 칠십이 곳만, 어, 이전을 희망했고 이전 불가 혹은 검토 중이라고 답한 곳이, 어, 구십일 곳, 사십사 퍼센트로 훨씬 더 많았습니다. 경상북도는 일단 백삼십 개 기관단체 유치를 목표로 유치 설명회를 열고 각종 지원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경북도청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이 북부 지역의 발전도 상당히 기대되는데요. 어떤 변화가 예상될까요?
네, 경북도청 이전에 따라 대규모 국책사업이 힘있게 추진되고 있는데요. 삼 대 문화권 사업을 비롯해서 백두대간 수목원, 어, 백두대간 산림치유단지, 그리고 상주 안동, 어, 상주 영덕 간 동서 사축 고속도로가 내후년쯤부터 속속 준공될 예정입니다. 인근 지자체들도 도청 이전 효과를 선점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도청이 이전하면 안동 예천을 중심으로 한 경북 북부 지역이 경북의 새로운 중심축이 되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정희 기자였습니다.